이거
상자. 열어볼래? 응.
응? 아직도네요?
응. 거기 뭐 넣을까?
우유랑 나난다.
가자. 준비. Let's go. 해보자. 치킨 어디 있나요? 어. 바나나. 치킨 바나나.
뭐야도?
알았어. 오, 잘하는데. 바나나는 이렇게 하는. 어? 뿌이.
끼긴 끼긴 나나나 나나
이렇게 바나나 이렇게 해줘. 이렇게 몽키 바나나로 시작. 치킨 바나나, 치킨 바나나.
에?
<laughs> 들어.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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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그만해, 그만해. 아, 아. <laughs> 아빠 얼굴 침. 아,
꾸꾸꿈 키쿠 맞았어. 이거는 물기, 이거는 물기. 케이크 맞았어. 이거는 그거예. 이거는 그거예. 엄마 갈 거야?
응.
아빠 보여줘? 뚜주니까 아빠가 보여줄 거야. 이거니 보여줘? <laughs> 엄마 보여? 등이 보여주네.
<laughs> 어? 우리 다 나왔다.
귀여워.
규민이 삼촌 귀여워?
비,
잠깐만.
오메,
규민이 삼촌.
장둥.
삼촌 귀여워?
장둥 귀여워.
<laughs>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동물원. 동물원 간다.
응? 엄마야 간다. 잠깐만.
동물원 가서 뭐 보고 싶어?
엄마야 발.
말? 서준이는?
유준이는 아무 말 끄고 비버.
얼룩말.
아니야, 아무 말.
얼룩말 엄마 말?
엄마 말.
아무 말 아니야.
그럼.
얼룩말?
아니야. 물고기 가져와.
<laughs> 물고기 없어.
물고기 아니에요.
물고기 아니에요.
물고기 아니에요.
물고기 아니에요.
부모양 가지요.
응.
아가들이 어제부터 계속 동물원 간다고 엄청 좋아했어요. 그치? 어디 가요?
부모양 가요.
동물원 가서 뭐 봐요?
부모양 짜유 있어요.
응? <laughs>
부모양이야 짜유양 있어요. 부모양 저는 양이다요.
그래, 동물원 가서 티라노 찾아보자.
응? 아빠 여기도 뭐야?
만지면 안 돼.
여기 뭐야?
주스로 주래. 쭈나 아빠? 공룡아, 크앙크앙 공룡아,
저희가 저희가
우리는 신나게.
뭐야? 어디 안녕 가고가?
이준아, 그만. 응, 여기로 가볼까?
응? 어디 가고가?
엄마 이제 줘, 그만하고 이제 저거 타야 돼. 저거 빙글빙글 하고.
이거 봐봐, 이준아. 우와, 안녕 해봐.
여기
예, 끼끼.
선생님 안녕.
우리 높이 올라왔어.
우와, 재밌다, 그지?
우리 애기 높이 올라왔어. 높이 올라왔지?
우와, 안녕 해봐.
안녕.
안녕.
끼끼
끼끼.
끼끼.
우와. 우와, 면이 없어졌네?
아가들 물 좀 가져올게요, 뭐?
어? 없어졌네?
물이랑 저기 뭐야. 휴지. 똑똑똑 오소리. 아, 여기 오소리 꼬리 어디 있나? 여기 있지. 오소리 꼬리. 눈은 어디 있나? 오소리 눈을 찾아주세요. 그 다음 뭐 찾을까?
저 위에 보여?
이뻐요.
우와. 보여, 보여, 보여? 표범. 저 누구야?
아빠고.
아빠 곰이지.
아빠 곰 한 마리.
아빠 곰이다.
아빠 곰이가 뭐 했어?
아빠 곰이다.
<laughs> 아, 뭐지? 여기 개미다. 물 마셔, 이주. 엄마가 여기 있어, 괜찮아.
김이 마니. 김이 엄마이.
개미 한 마리, 개미 두 마리.
개미야.
야, 천천히 뛰어. 천천히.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뛰지 마. 서준아.
엄청 좋아.
그만해 이제. 서준아.
여보 서준이랑 가. 서준이가 계속 여보 찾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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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뛰어. <laughs>
서준이가 큰 걸로. 여보도 치킨 하나 먹어. 아우, 톡 쏜다, 톡 쏴. 치킨 한 번 주스 차례, 주스 차례. 치킨 한 번.
아니지. 아니, 오늘.